이제 애들 슬슬 올 때 여기서 아! 힐 좀 해! 힐 좀 해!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한 번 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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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여기서 밀어 제껴요. 아니 미친 새끼야. <clears throat> 괜찮은 것 같은데? 어, 가능성이 보였어. 아니 잡는 잡을 거라 난 믿어. 잡을 거라고 난 믿어. <laughs> 여기서 왔을 때, 아니 아직 왔을 때 밀어 제껴. 야! 야 거기로 왜 들어가? 아니.
언니 능지가 그거밖에 안 돼요. 걍 쓱 지나가니 다 무너져 버리는걸.
<gasps> 아 일개미 초대!
유.
일개미 진짜 얌체 같은 녀석. 이속은 겁나 더럽게 빨라가지고. 제발요. 애들 더 오면은 더 오면은 일단 밀어 제껴. 안돼! 어 쉣! 뭔가 순식간에 지나갔어요. 순식간에 지나가 저, 죽었는데? 자, 이렇게 쓰고 이렇게 쓰고. 아니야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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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이렇게 해야 돼! 제발 얘들아! 얘들아! 기절 기절 기절! 제발요! 기절! 제발!
아무도 못 믿어도 괜찮아. 언제나 내가 없는 길이라도 이 한 몸 희생하면서 뚫고 지나 언니에게 새로운 길을 개척해줄게. 날 꼭 기억해줘.
여기서 상자! 마지막 상자인데 그 전에 그냥 한번 믿어봐. 제발요! 사랑합니다 신님.
簡単だ。このまま行くぞ。
코노마마 이크조 한 다음에 여기서 미리 썼다가 빨리 지나가요 해! 빨리 꺼져버려. 안돼! 오지마! 오지마! 안돼! 오지마! 오지마! 아니 사리야! 난 널 믿었는데. 난 널 믿었는데! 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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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냐 저거. 어, 좀 위험하다. 이 자리 좀 위험하네. 이 자리 좀 위험한데?
내가 좋아 일개미가 좋아.
아, 둘 다 싫어.
出番だよ、ミーボたち。
네 번다요? 미보타치. 매야 일사 들고 가자.
うん、リンゴちゃん、今日もよろしく ね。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렇게 두고.
わかりました。
와카리마시타.
この程度で止まると思うな。
삼십일 두고. 온다? 이제 나온다? 쓱 나온다. 일개미 리더 나온다. 아, 두두 등장.
また。
この程度で止まると思うな。
我が道行き、汝に死をもたらさん。
오면은 밀어 제껴요.
ここが私の見せ場だ。 お待ち しておりましたわ。
아씨, 기절. 아, 아. 아니, 아니야. 안 써도 될 것 같은데?
すぐに終わる。
あなたの考えはお見通しですよ。
안 써도 죽인다.
リンゴちゃん、今日もよろしくね。
죽인다냥! 죽인다냥! 죽인다냥!
目標地点に到着。
네, 빨리 와, 이것들아.
すぐに終わる。
됐다. 아미야 기절한 다음에. 야, 어딜 가세요?
ヒローズは崖から落ちちゃうって決まってるんだよ。
諦めるな。
行くよ。
밀어 제껴!
ここからが私の見せ場だ。
어, 닫아.
わあ、リンゴちゃん。
戦車よ、空をかけよ。
リンゴさん。
와, 씨, 저거 한 대.
ううん。直の中に直を求め、銃の中に剛を見出す。
か
見出す。警戒態勢を維持します。幻覚が見えるかしら。
됐겠지?
行くよ。
밀어 제껴!
ここからが私の見せ場だ。
네, 하드예요.
凝固しろ。
온다, 온다. 떼거지 오는데 어떡하냐.
皆さんが私のことを信じてくれてますから。行くよ。ここからが私の見せ場だ。
밀어 제껴! 할 수 있어. 너네는 할 수 있어.
この程度 で止まると思うな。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어, 빼고.
はーい。
ファイヤー。
할 수 있어. 살짝 밀어 제껴.
早く。
그렇지.
얘들아, 빨리 죽여!
この程度で止まると思うの？
죽인다, 뒤진다. 뒤진다냥, 뒤진다냥, 뒤진다냥. 됐다냥. 여기서 밀어 제껴!
ここからが私の見せ場だ。サンダーストーム。
여기서 데미지 넣고, 여기서 기절.
この目にお前の死を映す。
다시 빠꾸!
簡単だ。
그리고 여기 기절.
諦めるな。
私のおやすみキス。
ううん、本物のカンフーの腕があってこそのムービースターさ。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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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指令を。ファイヤー。
나이스!
うわ、 寝ちゃうところだった。
워틀 빼고, 여기서 기절 넣어.
お前の死を映す。
기절 넣고, 오면은, 왔을 때 밀어 제껴.
ここからが私の見せ場だ。
야, 힐! 힐! 사리야, 힐! 그렇지.
わらわ戦車よ、空をかけよ。
제발. 제발 바로 터지지 않게 해주세요. 제발요. 제발요. 제발 바로 터지지 않게. 사리야, 살려! 사람 살려!
皆さんが私のことを信じてくれてますか？本物のカンフーの腕があってこそのムービースターさ。
아, 제발.
早く。
取り扱い注意。
リスカの雷鳴よ、轟け。
제발, 제발. 깼다! 깼다! 깼다, 깼다! 깼다! 아니, 깼다고!
ううん、直の中に直を求め、銃の中にゴーを見出す。
깼다고! 깼다! 아!
運命にねじ伏せられるのか、それとも絶望の地より迎え撃つのか。